안녕하세요, 헤드프로 박대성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슬라이스를 교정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슬라이스를 교정하는 연습 방법. 아, 이렇게 그 동영상을 통해서 레슨을 받은 많은 아마추어 분들 알아요. 왜 슬라이스가 나는지 대부분 원인은 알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엎어서 맞아서 슬라이스가 나고 뭐 페이스가 열려 슬라이스 알아요. 다 압니다. 그런데 어떻게 연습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모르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안다 하더라도 동작 중에 그런 동작, 그 스윙 중에 그런 동작이 완벽하게 만들어지지 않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머리로는 알지만 몸이 잘 따라오지 못해서 슬라이스를 아직까지 고치지 못, 고치지 못한 분들은 어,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연습 방법을 통해서 슬라이스를 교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간단합니다. 어, 다른 도구가 필요 없고요. 그냥 여러분들 백이, 백만, 골프 백만 있으면 됩니다. 연습장에 가서 어, 엎어치는 동작을 그 in to out 스윙 궤도로 바꿔야지 슬라이스를 교정한다, 뭐 다 알고 있어요. 그런데 잘 안 되죠. 그런 분들은 연습장에 가면 이렇게 이제 앞으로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연습장에 딱 가서 백을 딱 세워두고, 측면에 백을 세워두고 연습 스윙을 좀 해보는 거예요. 자, 이렇게 서서 어, 공을 치진 말고요. 공을 치면 자칫 백, 그 클럽으로 백을 칠 수 있는 그런 위험이 있으니까 연습 스윙을 통해서 스윙 궤도를 in to out으로 바꾸는 연습을 좀 할 필요가 있습니다. 백을 이렇게 세워두고요. 백 바깥쪽으로 백스윙을 들었다가 백 안쪽으로 어, 다운스윙을 스타트하는 이런 연습 스윙을 하는 거죠. 바깥으로 들어서 안쪽으로, 이렇게 바깥으로 들어서 안쪽으로. 원래 하던 대로 백스윙을 그냥 들어서 어, 치게 되면 안쪽으로 인사이드로 클럽을 어, 떨어뜨리지 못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어, 이런 그 백을 이용해서 연습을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좀 더 쉽게 아, 이렇게 해야지 안으로 들어오는구나 하고 느낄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이미지를 그냥 그려보는 거죠. 어, 측면에 백을 세워두고 연습 스윙을 하는 겁니다. 백 바깥쪽으로 클럽을 들었다가 안쪽으로, 이 백 안쪽으로 클럽이 내려올 수 있게 요렇게 팔자를 그리, 그리듯이 어, 이렇게 연습 스윙을 먼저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어, out in의 스윙 궤도에서 in to out의 스윙 궤도를 조금이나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야지 여러분들 슬라이스가 줄어드는 거죠. 이렇게 연습 스윙을 하고 어, 이제 연습 몸을 좀 다 풀었어요. 이제 공을 쳐야 되겠죠? 공을 칠 때는 백을 요렇게 오른쪽에다가, 아, 어, 아니 오른쪽이 아니죠. 몸 왼쪽 타겟 쪽으로 이렇게 백을 세워두고 여기서 이제 연습 스윙을 또 방금 했던 것처럼 바깥에서 안으로 들어온 연습 스윙을 몇 차례 한 후에 공을 직접 쳐볼 거예요.
아이고, 이거 왜 안 세워져? 자, 백스윙, 그 백, 골프백을 오른쪽에 두고 했을 때는 백스윙의 길과 다운스윙의 길을 익히는 연습 스윙을 했던 거고, 실제로 공을 치고 왼쪽에 백을 두고 스윙을 할 때는 이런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백스윙에서 어, 약간의 백 쪽으로의 측면 이동, 그리고 클럽이 인사이드로 들어와서 팔로우가 정상적으로 나가게 되면 이렇게 약간 하이 피니시를 하게 돼요. 엎어치는 분들은 어떻게, 어떻게 돼요? 이렇게 클럽이 안쪽으로 들어오죠? 그런데 안쪽에서 올바른 스윙 궤도, 슬라이스가 나지 않는 in to out의 스윙 궤도면 안쪽으로 내려와서 바깥쪽으로 클럽을 던져야 됩니다. 어, 근데 그것 또한 잘 안 되기 때문에 백을 왼쪽에 세워두고 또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엎어 들어오면 클럽으로 이 백을 칠 테니까 이 백을 치지 않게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스윙을 하면, 어, 스윙을 해보는 거예요. 자, 올라가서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 팔로우도 in to out, 그리고 약간의 하이 피니시가 되면서 안정적인 피니시를 취할 수가 있습니다. 슬라이스가 나는 분들, 엎어치는 분들을 보면 안쪽으로 빠지면서 이렇게 밸런스를 잃어버리는 분들도 있죠. 어, 그런 분들은 이렇게 백을 왼쪽에 두고 연습을 하게 되면 안쪽으로 내려와서 위로 세워져 있는 백 위로 클럽이 올라오게 되면서 피니시가 안정적이 될 거고요. 약간의 하이 피니시가 되겠죠. 어, 그렇다는 것은 스윙 궤도가 in to out으로 잘 나갔다는 것을 의미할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연습을 하게 되면 어, 특별한 도구 없이 여러분이 갖고 있는 백으로 오른쪽에 한번 세워서 연습하고 왼쪽에 세워서 연습하게 되면 여러분들 슬라이스를 교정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스윙 궤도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가 더 있는데요. 보통 혼자서 연습하는 분들, 혼자서 연습하는 분들은 내 머리의 중심을 잘 지켜야 되는데 머리가 좀 왔다 갔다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어떻게 지켜야 되는지 모르는 분들 굉장히 많죠. 고개는 좌우로 이렇게 이동하는 거, 좀 도, 도리도리 이렇게 돌아가는 거는 허용, 괜찮습니다. 그런데 위아래로 떨어지거나 높이가 변하거나 앞, 뒤로 머리의 그 위치가 변하게 되면 정확한 임팩트를 만들 수가 없겠죠. 그래서 머리 위치를 좀 고정시켜 놓고 어, 스윙을 할 필요가 있는데요. 이렇게 이제 백을 열고 백 위에다가 이렇게 클럽을, 드라이버를 딱 걸어두세요. 어, 그러니까 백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이렇게 두면은 잘 걸립니다. 머리 그 드라이버가 이렇게, 자, 이렇게 딱 걸어두고, 어. 자, 좀 더 낮춰야 되겠죠? 이렇게 딱 걸어두면, 어, 어? 자, 요렇게, 아, 여기, 여기, 아, 이게 잘 쓰는데 이거 뭐, 잘못 써 이렇게. 어, 자, 이렇게 제 백에 든 게 많아갖고 안 쓰는데 이렇게 두면 잘 클럽이 서져요. 어. 자, 이렇게 서졌죠. 이 상태로 스윙을 하는 겁니다. 이 상태로 어, 누가 옆에서 혼자 연습하는데 클럽으로 혹은 스틱으로 내 머리를 잡아주지 못하니까 이렇게 혼자서 연습할 때 머리 위치를 지키려면 백을 세워두고 드라이버를 여기다 딱 꽂아두고 연습을 하는 거예요. 어, 인지하는 거죠. 앞으로 나가거나 뒤로 물, 물러나지 않게, 혹은 위아래로 움직여지지 않게 머리 위치를 딱 고정시켜 놓고 이 상태에서 스윙, 스윙, 어, 이렇게 하게 되면 내 머리의 중심을 잘 지켜서 올바른 임팩트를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백을 이용해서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오른쪽에, 오른쪽에 두고 연습 스윙을 하는 건 스윙 궤도를 바꾸는 거죠. 연습 스윙. 바깥으로 들어서 안쪽으로 하면서 그 연습 스윙을 통해서 스윙 궤도를 교정을 하는 거고, 실제로 공을 칠 때는 이렇게 백을 오른쪽에 두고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클럽이 던져질 수 있게 어, 공을 치면서 연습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머리의 중심을 지키기 위해선 이렇게 정면에 백을 놔두고 이렇게 여기다가 드라이버를 딱 꽂은 다음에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내 머리 위치를 지켜서 정확한 임팩트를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머리로는 다 알지만 동작으로 잘 안 나오는 그, 그런 부분들 이렇게 백을 이용해서 어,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스윙이 훨씬 더 좋아지게 될 거예요. 아시겠죠? 자, 지금까지 헤드프로 박대성이었습니다.